그날 밤 무철은 책상에 엎드리듯 앉아 서류를 내려다보았다. 스탠드 불빛이 종이의 가장자리를 누렇게 태웠고 유리창을 긁는 빗소리가 자꾸만 문장을 끊었다. 그는 문서의 제목을 몇 번이나 더듬었다. 이삼 빌딩 이중계약서. 눈동자가 굳어가면서도 손끝은 불안하게 떨렸다. 문이 벌컥 열렸다. 젖은 외투에서 물방울이 떨어졌고 규태가 어둡게 젖은 구두로 바닥을 찍으며 다가왔다. 너 나한테 착고했지? 이삼 빌딩 이중계약서 내가 가져간 거 맞지? 무철은 숨을 길게 들이켰다. 턱 근육이 굳었다가 풀렸다. 그래, 맞다. 규태의 콧김이 뜨겁게 새었다. 이마에 핏줄이 도드라졌다. 왜 그랬어? 우리가 어떤 사이인데. 내가 아니면 안 되는 배신이었냐? 아니면 내가 아니어도 되는 우정이었냐? 살려고 그랬다. 누가? 너? 내 가족? 다. 모두. 규태는 웃었다. 그러나 웃음은 곧 깨진 유리처럼 땅에 흩어졌다. 살려고? 민용이 숫자만 보며 하루를 버티는 동안 넌 종이 한 장으로 내 믿음을 잘랐어. 체온, 혈압, 심박. 내가 매달 손으로 더듬던 새 숫자 말이야. 무철은 시선을 내렸다. 손등에 핏줄이 얇게 떨렸다. 그는 서류를 반쯤 접었다 펴며 낮게 읊조렸다. 무섭더라. 내 전부가 무너질 것 같아서 한 번만, 한 번만 넘기면 다 정리될 줄 알았어. 한 번이 사람을 바꾼다. 내가 넘긴 건 내 선이야. 규태가 바닥에 서류를 걷어찼다. 종이가 허공에서 비틀거리다 무철의 발끝에 내려앉았다. 문틈에 그림자가 드리웠다. 미자가 손잡이를 붙든 채 천천히 들어왔다. 그녀의 입술이 말라 있었고 눈가에 잠 못 잔 자국이 짙었다. 그만해. 짧은 말 한마디였지만 호흡이 길게 흔들렸다. 무철 씨, 나는 남편으로, 아빠로 집을 버텨준 당신이 고마웠어. 그 마음은 변하지 않아. 그런데 지금 내 어깨가 한쪽으로 계속 기울어. 서 있으려 할수록 더. 무철은 미자 쪽으로 한 발 내딛다 멈췄다. 발끝이 서류를 밟았다. 그는 얼른 발을 뺐다. 규태가 낮게 물었다. 대답해. 이건 누구를 위한 짓이었지. 무철은 입술을 깨물었다. 말 대신 긴 숨만 뱉었다. 다음 날 대운빌딩 일 층 치킨집. 새기름을 부었는데도 전날 튀김 냄새가 지우개 똥처럼 남아있었다. 대식은 걸레를 비틀어 물기를 쫙 짰다. 혜숙이 테이블 모서리를 문지르며 속삭였다. 여보, 무철 씨네 진짜 큰일 난 거 아냐?
어제 미자 얼굴 그냥 텅 비어 있더라. 대식이 어깨를 으쓱했다. 사람이 몰리면 가게는 살고 일이 몰리면 집은 무너진다. 저 집은 일이 먼저 몰린 거지. 혜숙이 주위를 한번 둘러보고 더 낮게 목소리를 떨어뜨렸다. 이중계약 얘기 그냥 소문이겠지? 대식은 걸레를 내려놓고 허리를 폈다. 눈썹이 천천히 찌푸려졌다. 모른다. 근데 내 배가 말해. 이런 때는 보통 나쁜 쪽이 맞더라. 문틈으로 전단지가 밀려 들어왔다. 점심 특가 붉은 글씨가 기분 나쁘게 번졌다. 골목길. 빗물은 잦아들었지만 배수구에 거친 소용돌이가 남아있었다. 서우가 후드 모자를 쓴 채 석진과 보폭을 맞췄다. 오빠, 아빠들 사이에 진짜 무슨 일 난 거야? 석진이 주머니 속 휴대폰을 꺼내다 다시 넣었다. 화면이 켜지는 순간 현실이 도착할 것 같았다. 확실히는 몰라. 근데 이번엔 장난 아닐 것 같아. 우리 뭘 해야 해? 지켜보자. 섣불리 끼어들면 더 꼬일 수 있어. 서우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표정이 풀리지 않았다. 속으로만 중얼거렸다. 아빠, 제발 멈춰요. 더 이상 손대지 마요. 점심 전, 부뚜막 주방. 진태가 국자를 돌리며 동민을 불렀다. 야, 김치간 싱겁다. 한 번 더 봐. 동민이 소금통을 들고 허둥대다가 아진과 눈이 마주쳤다. 아진은 짧게 고개를 끄덕였다. 적당히. 손님 혀는 정직해. 진태가 장난스럽게 웃었다가 곧 진지하게 물었다. 근데 이삼 빌딩 얘기 들었냐? 아진이 칼날을 새끼손가락으로 톡톡 치며 잘랐다. 밥 시간에 남의 집 이야기하면 체할 뿐이죠. 끝나고 얘기해요. 동민이 혀를 내밀며 웃었다. 사장님, 딱 잘라 말씀하시는 거 멋있습니다. 손을 먼저 움직여. 오후, 병원 복도. 산부인과 문 앞 의자에 미자가 앉아 있었다. 손가락이 손가방끈을 자꾸만 문질렀다. 이름표가 반짝이다 숨었다. 너 정말 그 아이 낳을 거야? 오십 대 중반에 애를 낳는다고? 말이 돼? 귀에 박힌 말이 내장처럼 무거웠다. 누구 목소리였는지 이제는 모르겠다. 혜숙일 수도, 금옥일 수도, 아니면 내 속에서 나를 의심하는 또 다른 나일 수도. 간호사가 문을 열었다. 이미자님. 미자는 몸을 일으키며 짧게 숨을 삼켰다. 손바닥이 땀으로 젖어 미끄러졌다. 네. 진료실 안 초음파 기계의 얇은 윙 소리가 공기를 얇게 긁었다. 의사가 화면에 시선을 고정한 채 차분히 물었다. 최근에 어지럼증, 구토, 피로감 있으셨어요?
네, 조금 아니, 꽤 자주요. 검사는 추가로 더 봐야 해요. 수치가 엇갈립니다. 오늘은 안정하시고 결과는 저녁에. 미자는 고개를 끄덕였다. 말이 길어질수록 마음이 더 급해졌다. 의자의 인조가죽이 낮게 찢어지는 듯한 소리를 냈다. 해질녘 집. 태하는 거실을 서너 걸음 왔다 갔다 했다. 서우는 창틀에 팔꿈치를 올리고 바깥을 멍하니 보았다. 무철은 현관 앞에서 신발끈을 의미 없이 만지작거렸다. 미자가 문을 열고 들어왔다. 손에는 흰 봉투가 들려 있었다. 눈빛은 담담했지만 입술이 미세하게 떨렸다. 밥부터 하자. 태아가 다가가 봉투를 보았다. 엄마, 지금 봐도 돼? 아니, 먼저 밥. 서우가 재빨리 부엌으로 갔다. 쌀을 안치고 김치통을 꺼내며 자잘한 소음으로 침묵을 덮었다. 식탁에 앉자 숟가락이 그릇을 긁는 소리만 났다. 허공의 먼지가 오르내렸다. 미자가 봉투를 테이블 중앙으로 밀었다. 이건 나중에. 무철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몸은 어때? 괜찮아질 거야. 괜찮아질 거야는 아직 괜찮지 않다는 뜻을 조심스럽게 감춘다. 무철은 그 뜻을 알면서도 그 말에 매달렸다. 밤, 카페 민들레. 문 닫는 시간, 금옥이 설거지통에 컵을 담갔다. 물에 비친 형광등빛이 흔들렸다. 휴대폰 화면 위에 미자 이름이 빛났다. 받아. 신호음 두 번 뒤 미자의 목소리가 낮게 흘렀다. 나 오늘 좀 듣고 있어. 결론은 아직. 근데 몸이 내 편이 아닌 느낌이야. 혼자 있고 싶으면 혼자 있어. 대신 문 밖에서 기다리는 사람을 기억해. 고마워. 내일 아침 따뜻한 국물로 시작해. 참말하지 말고. 밤늦게 규태의 사무실. 형광등이 깜빡거리다 안정되었다. 규태는 의자에 엎드린 채 휴대폰을 들어 올렸다. 녹음 파일 목록에서 손가락이 잠깐 떨렸다. 재생. 무철의 목소리가 거칠게 튀어나왔다. 살려고 그랬어. 우리 가족 살려고. 규태의 턱선이 굳어졌다. 눈두덩이 붓고 입가가 비틀렸다. 넌 살았지. 나는 잃었고. 문틈이 살짝 열리며 민용이 얼굴을 내밀었다. 아빠, 아직 안 자? 규태는 얼른 휴대폰 화면을 껐다. 목소리를 가볍게 꾸몄다. 이제 잘 거야. 물 마시고 들어가. 응. 문이 닫히자 규태는 잠깐 눈을 감았다. 속눈썹이 천천히 떨렸다. 자정 무렵 현관 초인종이 짧게 울렸다. 무철은 몸을 굳힌 채 인터폰을 눌렀다. 누구세요? 문이 열리자 장미가 서 있었다. 화장기 옅은 얼굴, 빈손, 그리고 미세하게 굳은 턱. 오빠, 잠깐만. 늦었다. 그래도 해야 할 말이 있어. 장미는 숨을 고르며 고개를 들었다. 내가 가진 거 다 내릴게. 대신 미자 언니는 지켜. 무철은 벽에 등을 붙였다. 어깨뼈가 석고처럼 차가웠다. 왜 지금? 늦더라도 멈춰야 끝나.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전부야. 둘 사이 공기가 서늘해졌다. 말이 멈추고 눈빛만 오갔다. 계단에서 발소리가 올라왔다. 미자가 현관으로 나왔다. 그녀는 장미를 보더니 잠깐 멈췄다가 무철의 손등을 조용히 덮었다. 안으로 들어와. 추워. 장미가 고개를 저었다. 괜찮아. 말은 했으니까. 미자가 미소 아닌 미소를 지었다. 고마워. 오늘 밤은 그 말이면 됐어. 문이 닫히고 거실의 공기가 아주 조금 따뜻해졌다. 그러나 따뜻함은 오래 버티지 못한다. 무철은 커튼을 젖히고 바깥을 다시 보았다. 빗물 자국이 유리창에 얼룩처럼 맺혀 있었다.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내일 끝을 보자. 끝이 나면 남는 걸 세자. 벽시계가 딱 하고 짧게 울렸다. 반쯤 비운 잔에 물방울이 떨어졌다. 밤은 길었고 새벽은 더디게 왔다. 그날 밤은 쉽게 잠들지 않았다. 무철은 책상 서랍을 열어 오래된 사진을 꺼냈다. 젊은 날 셋이서 어깨를 걸고 서 있던 사진. 대식의 이마에 맺힌 땀, 규태의 장난스러운 눈빛, 그리고 자신의 과한 미소. 그는 사진 가장자리를 엄지로 문지르며 낮게 중얼거렸다. 우리 언제부터 틀어진 거지? 사진을 덮자 서랍 안에서 흘러나온 영수증 뭉치의 냄새가 퀴퀴하게 코끝을 찔렀다. 숫자들이 모여 만든 벽이 귓가에서 덜컹거렸다. 다음 날 오전 치킨집은 기름 온도를 올리기 전에 물방울처럼 자잘하게 들썩였다. 대식이 튀김 반죽을 저으며 혜숙에게 말을 건넸다. 사람은 밥 먹는 일로 버텨. 근데 마음은 밥으로만 안 채워지더라. 혜숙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서 말인데 우리가 먼저 안부 전화를 해볼까? 미자한테 혹시 필요한 건 없는지. 대식이 헤라로 반죽을 긁어내며 씁쓸하게 웃었다. 그 집에 필요한 건 전화보다 시간일 거다. 그런데 우린 시간을 빌려줄 능력이 없어. 그래도 우리가 친구잖아. 친구라서 더 못할 때도 있어. 말 한마디가 기름처럼 불붙을 때가 있거든. 혜숙은 컵에 물을 따라 한 모금 마셨다. 물맛이 미지근했다. 그럼 밥이라도 가져다 줄까? 대식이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따뜻할 때 갖다 줘. 식기 전에. 골목을 지나던 서우가 문을 열어젖혔다. 기름 냄새가 얼굴에 붙었다. 이모, 오늘 닭강정 조금만 포장해주세요. 혜숙이 눈을 동그랗게 뜨며 다가갔다. 너 얼굴이 왜 이렇게 말랐니? 잠은 자?
조금. 대식이 반죽 그릇을 내려놓고 서우를 잠깐 바라봤다. 말 대신 고무장갑을 벗어 손을 털었다. 서우야, 사람 일은 한 번에 몰려온다. 그럴 때일수록 천천히 걸어. 서우가 억지로 웃었다. 천천히 걷는데도 숨이 차요. 그럼 잠깐 앉아. 이모가 유자차 줄게. 유자향이 훅 치고 올라왔다. 따뜻한 컵에서 올라오는 김이 서우의 눈가를 스치자 잠깐 진물이 맺혔다. 그녀는 컵을 두 손으로 감싸 쥐었다. 고마워요. 병원 주차장에서 미자는 한동안 시동을 걸지 못했다. 봉투가 조수석에서 흘러내려 계기판 아래로 반쯤 숨어 있었다. 그녀는 봉투를 다시 올려 햇빛 가리개에 끼워두었다. 나 아직 결정된 사람 아니다. 스스로에게 말했지만 그 말은 금방 공기 속에 퍼져 사라졌다. 계기판의 초침이 느릿하게 움직였다. 미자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소독약 냄새가 가슴 안쪽에서 얼얼하게 남았다. 오후, 부뚜막. 점심이 끝나고 한숨 돌리는 시간. 아진이 분무기로 조리대에 물을 뿌리고 닦았다. 거울처럼 반짝인 스테인리스에 그녀의 얼굴이 일그러져 비쳤다. 동민이 수세미를 헹구며 말을 건넸다. 누나, 힘든가요? 괜찮아. 손은 바쁠수록 덜 떨려. 나는 손이 바쁠수록 말이 많아져요. 그건 내 장점일 때도 있고 단점일 때도 있지. 진태가 커튼을 젖히며 웃었다. 야, 너 오늘 단점이 많더라. 근데 손 빠른 건 장점이다. 세 사람의 웃음이 짧게 번졌다가 곧 사그라졌다. 바람이 환풍구를 타고 길게 새어나갔다. 해가 완전히 기울 무렵 무철은 집 옥상으로 올라갔다. 도시의 불빛이 젖은 도로에 길게 드리웠다. 그는 펜스에 손을 얹고 아래를 내려다봤다. 사람들은 각자의 빛으로 어딘가를 향해 움직였다. 나는 지금 어디로 가는 거지? 주머니에서 휴대폰이 진동했다. 장미에게서 문자가 왔다. 약속, 지킬게. 무철은 답장을 쓰려다 지웠다. 글자가 화면 위에서 떠다니는 먼지처럼 의미를 잃었다. 저녁, 식탁 두 번째 장면. 밥은 끓는 김을 거두고 온기를 잃어가기 시작했다. 태아가 젓가락으로 반찬을 집으려다 멈춰섰다. 아빠. 무철이 눈을 들었다. 응, 내가 뭐라도 도울 게 있을까? 서우가 조심스럽게 끼어들었다. 오빠, 지금은 엄마 옆에 앉아 있는 게 제일 큰 도움이야. 미자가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 말보다 자리가 힘이 될 때가 있어. 태아는 젓가락을 내려놓고 미자의 컵에 물을 채워주었다. 유리컵이 테이블에 닿으며 맑은 소리를 냈다. 밤늦게 거실에 불이 하나둘 꺼졌다. 무철은 서재 문을 닫지 못한 채 의자에 앉아 있었다. 시계 초침이 똑딱 똑딱 규칙적으로 날을 세웠다. 그는 볼펜을 돌리다 멈췄다.
내가 나를 용서할 수 있나? 자문은 끝이 없었고 답은 어디에도 없었다. 대신 문장들이 머릿속에서 서성거렸다. 사과, 변명, 정리, 약속. 그는 각각의 단어에 손을 얹듯 천천히 호흡을 맞췄다. 그 시간 규태는 창문을 열었다. 밤 공기가 뺨을 스치며 들어왔다. 멀리서 구급차 사이렌이 길게 울렸다가 사라졌다. 그는 손바닥으로 이마를 문질렀다. 피부가 뜨거웠다. 책상 한쪽 민용이 약봉지가 가지런히 놓여 있었다. 규태는 약봉지에 손을 올렸다가 내려놓았다. 내가 지켜야지. 그러면서도 마음 한편에서 다른 목소리가 들렸다. 지키려면 잘라야 한다. 그는 이를 악물었다. 결심은 딱딱했고 마음은 부드러웠다. 두 성질은 쉽게 한자리에 있지 못했다. 새벽녘, 잠결. 무철은 꿈을 꾸었다. 비 내리던 옛 동네 운동장, 젖은 흙냄새, 휘어진 철봉, 규태와 대식의 젊은 웃음. 꿈속에서 셋은 서로의 등을 두드리며 뛰었다. 골대는 멀었고 숨은 달았다. 깨어나자 등허리에 식은땀이 붙어 있었다. 무철은 천장을 보며 천천히 손가락을 폈다. 손금이 어둠 속에서 얕게 보였다. 손가락을 오므리며 속삭였다. 내일 내가 먼저 말하자. 아침이 오기 전 창가에서 새가 한번 울었다. 소리는 짧았고 그러나 또렷했다. 빛이 얇게 베란다 틈을 건너왔다. 밤은 끝에 가까워지고 있었다. 그럼에도 끝은 늘 생각보다 멀었다. 아침 빛이 거실 장판을 사선으로 스쳤다. 식탁 위 김이 옅게 올라왔다가 금세 식었다. 미자가 먼저 입을 열었다. 어젯밤 들은 말 나 오늘은 묻지 않을게. 대신 부탁 하나만. 아이들 앞에서 말 줄여. 무철이 고개를 끄덕였다. 숟가락이 그릇에 닿아 맑은 소리를 냈다. 서우가 컵을 두 손으로 감싸 쥐었다. 아빠, 오늘 어디가? 정리하러. 도망이 아니라 정리? 그래. 도망은 어젯밤 끝냈다. 태하는 신발끈을 고쳐 묶으며 눈을 들었다. 아빠, 오후에 집에 있을게. 필요하면 불러. 미자가 아이들을 번갈아 보며 짧게 숨을 들이켰다. 둘 다 학교 가. 대신 오늘은 휴대폰 가까이 더. 일 등 부동산. 서류철이 탁자 위에 가지런히 펼쳐졌다. 규태는 메모를 뒤집어 보이며 말했다. 계약금이 두 군데 들어갔어. 내가 살려고 선택한 순간 두 집이 동시에 피해자가 됐다. 무철은 맞받아치지 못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 첫째, 오늘 당사자들 만나. 둘째, 내 입으로 말해. 셋째, 내가 돈 흐름을 열어. 열면 끝나는 거 알지. 그래도 열어. 끝내야 시작이 있으니까. 핸드폰이 진동했다. 대식, 점심에 한번 보자. 말 조심해라. 동네가 다 듣고 있다. 규태가 씁쓸히 웃었다. 지켜보자는 사람치곤 빠르네. 대식이는 늘 빠르지.
무철이 짧게 말했다. 우린 느리더라도 정확하게 가자. 카페 민들레. 금옥이 머그컵을 미자 앞으로 밀었다. 국물 대신 커피. 오늘은 정신줄이 먼저야. 미자는 손등으로 눈가를 눌렀다. 여보가 어제 고개 숙일 때 이상하게 내가 더 작아졌어. 작아진 게 아니고 덜어낸 거야. 모른 척 하던 걸. 그럼 앞으로는? 앞으로는 알아챈 걸로 견디는 거지. 대신 선은 내가 그어. 문이 삐걱대며 열렸다. 서우가 들어섰다. 엄마, 수업은? 일 교시 자습. 서우가 의자에 앉으며 낮게 말했다. 엄마, 아빠가 오늘 누구 만나기로 했대? 당사자들. 같이 가면 안 돼? 미자가 고개를 저었다. 어른들 싸움에 끼면 멍든다. 서우가 씁쓸하게 웃었다. 이미 멍들었어. 붓두마. 점심 전 칼날이 도마를 일정한 리듬으로 두드렸다. 아진이 묻는다. 오빠네 집, 괜찮아? 태아가 고무장갑을 벗으며 어깨를 으쓱했다. 모른 척하는 게 편한데 눈이 자꾸 가. 보고도 모른 척하는 연습. 오늘은 면제. 태아가 웃음인지 한숨인지 모를 소리를 냈다. 삼촌이랑 아빠가 같이 움직인대. 다행이다. 싸우는 것보다 백배 낫지. 근데 미안해서 삼촌 눈을 못 보겠어. 아진이 칼을 멈췄다. 미안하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해. 집에 국을 데운다든가 엄마 말을 조용히 들어준다든가. 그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 어려운 건 보통 맞는 일이야. 치킨집. 기름 온도가 오르자 팬에서 작은 파열음이 났다. 대식이 고개를 들어 규태를 맞았다. 왔네. 여기선 말 아끼자. 규태가 의자에 앉았다. 말은 내가 더 했다며. 지켜보자고 동네에 다 퍼졌다더라. 대식이 헛기침을 했다. 지켜보자는 말이 제일 안전한 말이야. 누구 편도 안 드는 척. 나는 편을 들 거다. 불편해도. 무철 편, 진실 편. 대식이 미묘하게 웃었다. 진실은 보통 돈보다 느려. 그래도 온다. 오는 동안 가게는 돌아가야지. 둘 사이에 미지근한 침묵이 놓였다. 기름 냄새가 깊어졌다. 오후, 작은 회의실, 둥근 테이블에 종이컵 세 개. 무철이 먼저 허리를 숙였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상대편이 눈썹을 치켜 올렸다. 잘못은 알아. 근데 돈은? 규태가 끼어들었다. 흐름을 열 겁니다. 계약금은 순서대로 돌려놓고 위약은 저희가 계산해서. 저희가 누군데? 무철이 다시 말했다. 저희입니다. 혼자 다 감당하겠다고? 네. 상대편이 의자를 밀치며 일어섰다. 좋아. 말은 들었다. 오늘 밤까지 숫자로 가져와. 말은 더 이상 안 믿는다. 문이 닫히자 규태가 길게 숨을 뱉었다. 야.
응, 지금부터는 진짜 숫자다. 해질녘 집. 미자는 전기밥솥 뚜껑에서 올라오는 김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뚜껑을 닫았다. 서우가 접시를 내려놓았다. 엄마, 오늘 저녁 그냥 김치찌개로 해요. 사람은 뜨거운 거 먹어야 버텨. 태아가 수저통을 정리하며 말했다. 아빠 오면 바로 먹게 덮여둘게. 미자가 아이들의 손등을 번갈아 잡았다. 오늘 내가 버틴 게 아니고 너희가 버텼다. 현관이 열렸다. 무철과 규태가 함께 들어왔다. 신발장 앞에서 잠깐 서로를 봤다. 들어와. 미자가 먼저 말을 걸었다. 밥은 먹고 숫자 얘기해. 식탁에 둘러앉아 숟가락 소리가 조심스레 오갔다. 규태가 물컵을 내려놓았다. 애들아. 태아와 서우가 동시에 고개를 들었다. 삼촌, 오늘 너희 아빠가 제일 힘든 말 했다. 잘못했다는 말. 그거 쉬운 말 아니다. 서우가 조용히 되물었다. 그럼 우리 이제 뭘 하면 돼요? 아빠가 계산하는 동안 너희는 아빠가 도망치지 않게 옆에 있어. 태아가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도 숫자 배워도 돼? 규태가 씁쓸하게 웃었다. 이번 숫자는 쓰라리다. 그래도 배워라. 쓰라린 숫자는 오래 기억난다. 식사가 끝나자 무철이 장부를 꺼냈다. 카드 명세, 입금 출금표, 적요가 촘촘히 적힌 공책. 미자가 자리에서 일어나 전기포트를 눌렀다. 끓는 소리. 좋네. 잠깐은 머리소리 덮어주니까. 그때 무철의 폰이 진동했다. 문자 한 줄. 상대 측 법무팀 금일 내용 증명 발송. 내일 오전 도착 예정. 모두의 시선이 폰으로 내려앉았다. 규태가 먼저 입을 열었다. 왔네. 무철이 고개를 끄덕였다. 피할 일 아니지. 미자가 물을 컵에 부었다. 김이 조용히 올라왔다. 내일 같이 받자. 혼자 받으면 무너진다. 밤, 골목에 비가 살짝 내렸다 잠들었다. 네 사람은 테이블을 비우고 각자 자리로 흩어졌다. 현관 앞에서 규태가 신발을 신으며 말했다. 내일 아침 일찍 온다. 고마워. 무철이 답했다. 고마우면 끝까지 서. 중간에 주저앉지 말고 서 있을게. 문이 닫히고 집안 공기가 한 칸 가벼워졌다. 서우가 부엌 불을 끄며 중얼거렸다. 아빠, 오늘은 숨소리가 덜 무겁네. 무철이 아이를 가만히 안았다. 어깨 너머로 미자가 서 있었다. 여보. 응, 내일은 살려고 말하지 않을게. 그냥 책임질게라고 할게. 미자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 말이면 돼. 그 말로 시작하자.
새벽이 가까워졌다. 창틀에 남은 물기들이 희미한 빛을 받았다. 오늘 쌓인 숫자들은 아직 매듭이 아니었지만 도망이 아닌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었다. 그리고 아침이 오면 그 숫자들 위에 첫 줄에 책임을 적을 것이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